그 외가 굉장히 많아요. 그 외가 주일 수도 있어요. 예. 보시면 이제 SK, LG 지금 배터리 전쟁 플러스 폭스바겐 파워데이 리뷰인데요. 3월 15일에 폭스바겐이 파워데이 한 이후에 LG화학 14% 빠졌고요. SK이노 13% 빠졌고요. 삼성SDI는 덜 빠졌어요. 예. 자, 여기에 이제 일단은 기본 깔려 있는 게 이제 둘이가 너무 싸우고 있다. SK에서는 바이든 일자리 늘려야지. 너 이러다 잘못하면 조지아 공장이 날아갈 수 있어. 거부권을 제발 행사해 주세요. 그러니까 LG에서 나온 거는 제가 그 조지아 공장 인수하겠습니다. 걱정 마세요. 일자리는 안 날아가요. 제가 늘리겠습니다. 근데 뭐 여기에 대해서는 기본 저는 생각이 그겁니다. 이제 합의의 가능성은 언제든지 열려 있다는 거고, 지금까지 그냥 여러 가지들 찌라시를 썰을 들은 바에 따르면은 정말로 다양한 안이 지금 오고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안이 이제 합의안으로 도출이 되더라도요, 너무 놀라지 마십시오. 굉장한 것들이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지금. 근데 이제 사실 요것보다도 더 크게 영향을 미친, 요것도 큰 영향을 미쳤지만 추가로 더 크게 영향을 미친 거는 폭스바겐이었죠. 파워데이 요 PPT 한 100장 정도 됩니다. 보시면 요 뭐 또 도움 되실 것 같은데 그중에 엑기스만 조금 뽑아갖고 와봤는데요. 첫 번째로는 이게 우려가 제일 크죠. 우리나라가 잘하는 분야를 좀 덜 쓴다는 거예요. 뭐냐면은 여기에 2030년까지 이제 그 통합셀 비중을 80%로 높이고 스페셜 케이스 20%로 하겠다 했어요. 그럼 도대체 통합셀이 뭐냐 해보니까는 일단 요 모양부터 마음에 안 들어요. 우리나라 투자자들이 볼 때는. 왜냐? 아니 우리는 좀 파우치 잘하는데 누가 봐도 좀 각형을 지금 올려놨단 말이에요. 여기다가. 뭐야 이거, 그럼 파우치 안 돼? 각형이야? 각형으로 추정되네? 모양부터 이제 각형 마음에 안 들어. 근데 어쨌든 얘네가 얘기하기로는 지금은 차량마다 다 다르게 이제 그 각각으로 최적화를 시켜서 배터리 만들고 있는데 그냥 일종의 이제 그 스탠다드를 만들어 갖고서 그거를 모든 차종에 그냥 적용시켜 가지고서 통합셀을 하면 여러모로 이제 효율도 높아지고 비용도 관리되지 않겠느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 맞는 말이죠. 맞는 말인데 이 모양이 제일 마음에 안 들어요. 그렇죠? 근데 이제 여기다가 더 짜증나게 한 게 우리나라가 잘하는 분야는 고효율의 삼원계란 말이에요. 니켈, 망간, 코발트 해갖고, 그러니까 니켈, 이 순서 바뀌었네. NCM 우리가 좋아하잖아요. 그쵸? 하이 니켈 해갖고서 요쪽을 제일 잘하는데 얘가 지금 분류를 해놓은 걸 보니까 엔트리 레벨, 우리로 치면은 뭐 저기 뭐랄까요, 저 아반떼라 할 수 있겠네. 아반떼는 인산철을 쓰겠대요. 이거는 LFP는 CATL 같은 애들이 하는 건데 그 다음 볼륨 카, 뭐 소나타나 그랜저죠. 이거는 고망간 이거를 쓰겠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잘 아는 삼원계는 specific solution, 야 그러면 스페셜은 20%밖에 없던데 너 그럼 20%만 이거 쓸래 이런 거예요. 굉장히 기분 나쁘죠. 그렇죠? 이러니까는 주가가 안 좋지. 네. 근데 그마저도 자체 제작하고 노스볼트하고 하는 게 많다는 거예요. 노스볼트의 유럽 기업들이 많이들 지분 넣었잖아요, 지금. 그쵸? 그럼 노스볼트 이제 생산이 나올 텐데 첫 번째 공장 노스볼트 뭐 노르웨이 여기다가 뭐 한다는 거예요. 거의 40기가와트까지. 근데 여기 그치지 않고 같이 해갖고 유럽에만 6, 4, 24, 240기가와트를 하겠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우리나라 기업들하고는 연관이 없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거죠. 그러니까는 물량도 안 돼. 야, 설상가상으로 가격까지 건드리네? 보면은 테크놀로지, 타이밍, 영어에서 이렇게 쓰고 and 쓰면 이게 제일 중요한 말이잖아요. 저희 영어 배울 때. 프라이스가 중요하대요. 프라이스가. 이게 되게 거의 약간 되게 앞쪽에 나오거든요. 되게 앞쪽에 나오는데 배터리 코스트 50% 줄이겠습니다. 네, 여러분 반값 배터리. 어떻게 해요? 자, 모델별로 엔트리 모델에는 50%, 볼륨 모델은 30%, 그 다음에 요 스페셜 쪽은 조금 올라갈 수도 있고, 구체적으로 어떻게 더? 자, 셀 디자인에서 15%, 그 다음에 생산 프로세스에서 10%, 그 다음에 이제 음극재, 양극재에서 20%, 배터리 시스템 컨셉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5% 해서 50% 하겠답니다. 굉장히 기분이 나쁩니다. 우리나라 2차전지 업체들 입장에서는. 그 사실 요 세 가지 이제 가격 얻어맞고 물량 안 주고, 이것도 물량 문제인 거죠, 결국에는. 그러니까 떨어질 수밖에 없죠. 이게 지금 좀 구조적이라는 느낌이 들잖아요. 그래서 그랬던 거고요. 그 다음 조금 더 얘기를 드리자면은 저는 좀 눈길이 갔던 거는 수직 계열화 하겠대요. 뭐 셀부터 했던 거에서 이제 화학하고 광산까지도 자기네가 이제 영역을 확장하겠다. 그래서 수직 이제 계열화, vertical integration을 우리 한번 이뤄보겠다. 그러니까 굉장히 이제 투자를 좀 강화를 하겠다는 게 여기서 나왔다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 이거 자체는 전기차 산업의 좋은 뉴스입니다. 뭐냐면 우리가 단순히 이제 모빌리티로 보는 게 아니라 이게 에너지 저장 수단이 될 수 있을 것 같다. 움직이는 파워 뱅크래요, 뱅크. 자, 뭐냐? 이게 이제 차랑 집에서 쓰는 전기랑 차에 전기 남으면 집에 주고 뭐 이러겠다는 거예요. 이게 가능하다. 근데 이게 단순히 이런 집에 주고 뭐 이런 걸 넘어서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그 독일에 있는 그 재생에너지 쪽에서 사용하지 않고 낭비되고 있는 게 이제 이 정도 된다는데 연간 이거면은 270만 대나 되는 차량들이 1년에 운행할 수 있는 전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요렇게 해버리면은 뭐 차 자체가 스토리지다. 그럼 굉장히 혁신이 이 분야에서 일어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했죠. 근데 이런 게 들리겠습니까? 지금 가격 갖고 다 하겠다는데 물량도 안 주겠다는데. 그럼 여기에 대해서 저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면은요. 일단 계속해서 확인하는 과정이 필요하다. 저는 이거를 이제 톰과 제리의 게임이라고 봅니다. 뭐 사실 경쟁도 없고 위기가 없는 산업이 세상에 어디 존재합니까? 이것도 그냥 좀 당연히 거쳐야 돼. 뭐 그런 과정이라 보는데요. 그러니까는 완성차 업체가 내재화하는 속도 혹은 가격을 인하해 나가는 속도 대 전기차 수요가 더 빠르게 증가하는 속도. 그러니까 막 폭스바겐이 저렇게 하겠다 했지만은 만약 폭스바겐 예상보다도 전기차 수요가 더 폭발적으로 증가하면 2차전지 업체들은 당연히 더 시장이 커지니까는 마진도 좋아지고 그러겠죠. 그럼 지금 뭐 적자 내는데 이거 플러스로 돌아설 수 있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수요가 결국 중요하다는 거죠. 과연 둘 중에 쫓고 쫓기는 자 중에서 누가 더 속도가 빠르냐. 그리고 또 한 가지가요. 과연 폭스바겐 계획대로 될까? 노스볼트 이제 생산 처음 해보는데 아무리 뭐 테슬라 출신이 있고 뭐 다 그렇다고 하지만은 진짜로 잘 될까? 라는 거죠. 그리고 그런 생각도 들어요. 사실 폭스바겐 저 보면은 그렇게 잘할 거였으면 진작에 테슬라는 없었겠지. 폭스바겐 1등 먹고 있겠지. 뒤늦게 뭐 계획 세워가지고 되게 잘할 거다고 얘기하는데, 네, 뭐 그러네요. 좀 생각하기에는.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뭐 이런 생각이 들어요. 기본적으로 얘네들이 이제 보니까 자동차 업체들이요. 자신과 관련이 높은 곳에다가 좀 주고 그 다음에 저가형에 대해서는 CATL에 준다는 거예요. 특히나 중국이 대규모 수요처이기도 하고 정치적인 이슈도 있을 수 있잖아요. 나중에 자국 생산해라 이러면서 중국이 제일 큰 자동차 시장인데 무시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는 CATL을 의도적으로 쓴다. 이거는 피할 수 없는 흐름이다 라는 겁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는 우리가 이제 인산철 LFP에 대해서 너무 안 좋게 얘기하는 경향들이 있어요. 이게 물론 효율은 좀 떨어지지만 안정성이나 뭐 이런 측면에서는 또 강점도 있거든요. 그 다음에 뭐 다 고가차만 쓸 수는 없잖아요. 저가차도 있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2차전지를 보시는 분들도 너무 LFP를 무시하지는 말자. 이거 생각보다는 그렇게 나쁜 건 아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있어요. 뭐 또 각형이네 파우치니 원통형이니 저희 얘기합니다. 근데 이거밖에 못 만드는 줄 알아요. 뭐 예를 들어 SDI는 각형만 만들 수 있고 뭐 LG캠, SK는 파우치만 만들 수 있고 파나소닉은 뭐 원통형만 만들 수 있고 이렇게들 생각하시는데 제가 조사해본 바로 그렇진 않아요. 각각의 배터리 제조사들이 이 중에 어떤 거 할지 결정을 내리려면 R&D를 하나만 했겠습니까? 다 해봤겠죠. 그래서 각각에 대해 매우 높은 수준에 다 도달을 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다만 인정을 하는 순간 굉장히 이제 힘들어지는 거죠. 뭐냐면 나는 이미 파우치형에다가 시설 설비 많이 투자해 놨는데 내가 각형도 괜찮은 것 같네. 우리도 사실 기술인데 앞으로는 각형 만들어 볼까? 하면 내가 그 전에 놔뒀던 파우치 시설이 전부 다 이제 뭐 물량을 못 받는 낙오되는 설비가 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 걸 우려해서 이게 이제 섣불리 인정하기가 어려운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어쨌든 정말로 사운을 걸고 바꿔야 된다라고 하면 바꿀 수 있는 걸로 전 생각을 해요. 근데 그렇게 되면 주가는 폭락해 있겠죠. 뭐 이게 저밸류 주식이 아니라 고밸류 주식이니까. 근데 어쨌든 그냥 저희가 주가 떠나서 기술만 파악한 그렇다는 거고요. 근데 이거 발표한 이후부터 해갖고 폭스바겐이 지난주에 요거 파워데이 하고 난 이후에 주가가 16%나 올랐어요. 이게 사실 그렇습니다. 미국 자동차 회사들도 그렇고요. 우리나라 자동차 회사들 주가도 비전 발표하니까 한번 반응을 해준 적이 있어요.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결국에 주식은 사람들이 재평가해 주느냐의 영역인데 주주들이 결국 원하는 건 미래 비전이구나. 요것만 잘 제시해도 이만큼 한번 이렇게 올라갈 수 있구나. 요즘 같은 장에도 그런 생각이 들어서 기업 하시고 IR 하시는 분들은 좀 비전 발표 적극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 만들고 나니까 좀 전에 보니까 기사 중에서 야, 이제 현대차도 내재화 <laughs> 이야기 나오네요. 제가 볼 때 2차전지가 저기 이 확인해야 될 게 너무 많아서 당분간은 되돌리기 어려울 것 같기는 합니다. 다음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